우리의 김민재 선수가 드디어 실전에서도 스스로를 증명해냈습니다. 이번에 본격적으로 시즌이 시작하며 무려 선발 멤버에 뽑힌 것은 물론이고 풀타임을 소화하며 완벽한 모습을 보여준 것인데요. 당연히 우려를 잠재우는 것뿐만 아니라 우려 따위는 완전히 사라지고 기대를 확신으로 바꾸게 됐죠. 심지어는 언론들이 나서 나폴리는 늘 우승 후보였지만 이번 시즌만큼 완벽한 우승 후보의 모습을 갖춘 적은 없다. 그리고 그 중심에는 코리안 몬스터 김민재가 있다고 극찬할 정도였으니까요. 오늘은 김민재 선수의 첫 경기에 대한 감독, 언론의 평가를 전반적으로 전해드리려고 합니다. 잠시 저희 광화문브리핑 구독 설정도 부탁드리고요. 정말 놀랍습니다. 김민재 선수는 그에 대한 뜨거운 세간의 관심에 보답하듯 멋지게 세리에 A 1라운드 베로나와의 원정 경기를 치렀거든요. 그런데 또 한편으로는 재밌기도 합니다. 김민재 선수는 변한 것이 없거든요. 그간 한국 국가대표팀에서나 이전 소속팀 페네르바체에서 펼친 활약과 크게 다르지 않은 활약을 펼쳤을 뿐입니다. 그때와 달라진 것이라고는 1년 만에 무려 6배나 오른 그의 연봉과 깔끔한 스포츠머리 뿐이었거든요. 상대 공격 루트를 미리 차단하고 1대1 대결에서는 서양인 선수들의 절대 피지컬에서 밀리지 않았습니다. 공을 잡으면 과감히 치고 나가는 빌드업의 출발점이 됐으며 과감한 공격 가담 모습도 보였습니다. 김민재의 활약은 대단했습니다. 이날 한 경기에서 볼터치는 무려 94회로 나폴리 선수들 가운데 가장 많았으며 패스 정확도는 무려 90%에 이르렀습니다. 기록상으로도 충분히 합격점을 받을 만한 데뷔전이었습니다. 경기 결과는 볼 것도 없이 5대2로 대승을 거뒀고요. 그의 멋진 빅리그 데뷔에 대해 감독과 언론은 모두 극찬을 아끼지 않습니다. 특히 훈련장에서 자신의 기대에 못 미치는 모습을 보이는 선수들은 가차없이 집으로 보내기까지 할 정도로 엄한 스팔레티 감독의 칭찬이 엄청났는데요. 현지 언론인 풋볼 이탈리아 등과의 경기 뒤 인터뷰에서 누가 묻지도 않았는데 김민재에 대한 이야기를 먼저 꺼낼 정도였다고 하죠. 그는 김민재는 완벽했고 여러 상황에서 훌륭한 모습을 보였다. 마치 칼리두 쿨리발리를 다시 보는 것 같았다고 칭찬을 아끼지 않았다고 합니다. 그런데 이 대목에서 약간 고개를 갸웃거리는 분들도 계실 겁니다. 그냥 김민재만 칭찬하면 될걸 굳이 다른 선수 이름을 대야 했을까 하고 말이죠. 쿨리발리 선수는 2014년부터 작년까지 나폴리의 수비 핵심을 도맡아온 세네갈 출신의 센터백입니다. 바로 지난달 4년이라는 파격적인 계약을 맺고 잉글랜드 프리미어리그 첼시로 이적했죠. 얼마나 대단한 선수였는지 광복절에 손흥민의 토트넘과 치러진 경기에서 벼락같은 중거리 발리 슈팅으로 선제 데뷔골을 뽑아낼 정도였는데요. 이 정도면 스팔레티 감독이 김민재 선수에 대해 얼마나 큰 믿음과 만족을 보여줬는지 알 수 있으실 겁니다. 사실 김민재 선수에 대한 기대감은 영입 이전부터 엄청났습니다.
가장 단적으로 드러나는 것이 선수 영입 시에 부여하는 등번호인데요. 김민재 선수는 3번을 부여받았죠. 축구에서 3번은 대체로 훌륭한 수비수들이 사용하던 등번호입니다. 역대 레전드 수비수라고 꼽히는 선수들 중에 이탈리아의 에이스 말디니, 스페인의 피케, 브라질의 호베르투 카를루스가 사용하던 번호이기도 했고요. 이건 사실 처음부터 우리 팀에 와달라, 당신에 대한 기대가 크다는 의미이기도 합니다. 손흥민도 처음 독일 분데스리가 함부르크에서 받았던 등번호는 40번이었습니다. 물론 당시에도 이는 한국과 외국 언론에서도 화제를 모았던 이례적 사건이긴 합니다. 간판 공격수가 대체로 7번이나 10번을 받는 것과 달리 후보 중에 후보 선수나 달 법한 40번을 달자 그야말로 난리가 났던 건데요. 물론 상황은 손흥민이 팀 내 위상과 상관없이 초심을 되찾겠다는 뜻으로 처음 독일에 왔을 때의 등번호를 자발적으로 선택한 것이라는 뜻을 밝혀 금방 정리가 됐죠. 김민재는 이제 나폴리가 드디어 이탈리아 리그의 정상에 도전할 수 있는 핵심 주축으로 자리 잡았습니다. 사실 나폴리는 시즌이 시작되며 핵심 선수들이 이탈하는 전력 누수 현상에 대한 우려가 많았습니다. 앞서 말씀드린 현지 언론 풋볼 이탈리아는 나폴리는 언제나 강팀이었지만 선수단 운영에는 의문이 있다. 선수들을 뽑아 수년간 키워두면 정점에 있을 때 다른 팀에 팔아버린다. 마치 구단주 아우렐리오 드 로렌티스가 운영하는 영화 제작사처럼 구단을 운영하는 것 같다고 말할 정도였으니까요. 이런 우려 속에 나폴리를 대표하는 3인방이던 수비수 쿨리발리, 윙어 인시네와 메르턴스를 떠나보내고 김민재가 들어간 겁니다. 자연스럽게 김민재에 대한 기대감과 함께 걱정도 가득했던 것이고요. 그런데 우리가 이미 알고 있는 것처럼 김민재는 등장과 동시에 이런 우려를 가라앉혔죠. 이탈리아는 빗장 수비를 뜻하는 카테나치오 전술로 유명합니다. 대부분 4명의 수비수를 최후방에 배치해 공격의 기회를 차단하는 압박 전술을 구사합니다. 그렇게 빼앗은 공을 차곡차곡 쌓아 전방으로 보내 골로 연결하는 빌드업 축구로 연결하고요. 그래서인지 나폴리의 스팔레티 감독도 수비진에게 높은 기준을 적용하기로 유명하죠. 실제로 시즌이 시작하기 전 이번 시즌 풀어야 할 숙제는 여지없이 쿨리발리의 완벽한 대체자를 찾는 것이다 라고 말했고, 나폴리의 이번 시즌 전망을 이야기할 때면 무조건 김민재의 활약 여부가 도마에 올랐던 겁니다. 그런데 김민재는 환상적인 경기를 선보이며 스스로를 증명해냈고, 한국 팬들에게는 앞으로 카테나치오의 고향 이태리에서 한층 기량을 끌어올려 다가올 월드컵에서도 활약할 수 있을 것이라는 확신을 선물했습니다. 물론 이번 경기에서 대승을 거두긴 했지만 2점 실점을 한 부분은 아쉽긴 합니다. 그래서 공격수들에 비해 전반적으로 수비수들이 낮은 평점을 받기도 했고요. 그러나 현지 언론들은 단순 숫자 분석을 넘어 김민재의 활약을 소상히 분석하며 격려하는 일에 집중하는 모양새입니다. 나폴리가 공격을 전개할 때 김민재가 기점이 되어 공격을 이어나가는 장면이 많았다. 김민재의 패싱력과 경기 흐름 이해 능력이 상상 이상이었다라는 말이 그 평가를 대표하는 내용인데요. 실제로 김민재는 팀 내에서 가장 많은 패스를 이어간 허브 역할을 도맡아 했습니다. 수비수의 움직임이라 보기보단 미드필더라 보는 것이 적합하다고 볼 정도로 손색없는 모습이었죠. 그런데 이렇게까지 완벽해도 될까 싶은데요.
김민재 선수도 손흥민처럼 양발잡이에 가까운 컨트롤 능력을 갖고 있습니다. 원래 오른발잡이인 그는 왼발로도 정확한 패스를 찔러 넣었고, 그렇기에 강한 압박이 들어오더라도 실수 없이 양발을 자유자재로 활용해 우위에 서는 모습을 보여줬거든요. 후방 빌드업이 중요시되는 현대 축구에서 김민재의 축구 스타일은 그야말로 대박 사건인 겁니다. 나폴리 현지 팬들 역시 호의적인 반응을 넘어 열광에 가까운 반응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수비수로 데려왔는데 공격을 진두지휘하고 있다고 할 정도죠. 이는 그가 타고난 피지컬을 활용해 전방으로 치고 나가는 전진 드리블을 연출한 상황에서 확인할 수 있는데요. 중앙선부터 수비를 뚫고 빠르게 치고 올라가 택배 크로스를 선보인 겁니다. 결국 이는 정확하게 공격수에게 떨어져 유효 슈팅까지 만들어내 나폴리 벤치에 앉아있던 동료들이 벌떡 일어나게 할 정도로 박수를 받기도 했는데요. 경기 해설자들 역시 극찬을 아끼지 않았죠. 이들은 김민재의 빌드업 능력과 전진 능력에 대해 칭찬하고 있었는데 마침 그 모습이 나왔다. 김민재로 인해 나폴리의 공격 루트 옵션이 늘어났다. 김민재가 이탈리아에 적응할 것이 아니라 이탈리아가 김민재 스타일에 적응해야 하는 것이 아닌가 싶다 하며 웃었고요. 그렇습니다. 김민재 선수는 큰데 속도까지 빠른 멋진 수비수입니다. 전방에서의 공격력도 갖춰 때로는 저돌적으로 공격수처럼 전진하는 힘도 지녔고요. 그리고 그는 빌드업 축구, 고급 빗장 수비 기술을 배울 수 있는 이탈리아 리그의 상위권 팀에서 뛰고 있죠. 그래서인지 저는 지난번에 이어 이번에도 자신있게 김민재 선수가 카타르 월드컵에서 한국 대표팀의 빌드업 축구를 진정으로 이해하고 든든하게 받쳐줄 것이라 믿습니다. 축협, 벤투 감독에 대한 여러분의 불신 역시 이해가 됩니다. 하지만 우리 선수들은 스타가 이끄는 원맨쇼 그룹이 아니라 하나의 팀입니다. 김민재뿐만 아니라 손흥민, 황희찬 등 해외 및 국내에서 활약하는 선수들 모두 팀워크 정신을 갖춘 태극전사이니만큼 잘 해내리라 믿습니다. 김민재 선수가 부상 없이 좋은 팀, 좋은 리그에서 쑥쑥 성장해 올겨울 우리를 또 행복하게 만들어주는 주축이 되길 기원하며 오늘 영상 마치겠습니다. 광화문브리핑 구독, 좋아요도 부탁드리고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